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더걸스 팀과 함께 국민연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젊은 패기로 열정을 다해 조사, 연구, 아무튼 했습니다.
조연령이세요?
시작부터 장난치시면 어떡해요. 빨리 시작합시다.
<laughs> 네, 저희가 주제를 3개를 뽑아왔는데 하나씩 살펴볼까요?
네!
네, 첫 번째 키워드로 국민연금 왜 가입해야 나왔는데요. 국민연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분?
저요.
네, 설명해 주세요.
네. 국가가 국민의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서 미리 돈을 납부받았다가 노후에 정기적으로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근데 가입하면 뭐가 좋죠?
네. 물가는 경제 상황에 따라서 오르락내리락 하죠. 진영 씨, 저한테 100만 원 빌려주셨죠?
네? 네, 언제 갚을 거예요?
제가 그거 10년 뒤에 갚으려고 하는데 혹시 100만 원 그대로 돌려드려도 괜찮을까요?
당연히 안 되죠. 지금 물가랑 10년 뒤 물가랑 같냐고요. 절대 안 됩니다. 안 돼.
네, 이해가 되시나요? 개인연금의 경우 나중에 우리가 돌려받게 될 돈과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의 가치 차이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의 경우 바로 물가 상승률을 반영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점인데요. 그래서 현재 현금 가치를 기준으로 물가가 증가한다면?
그만큼 연금 수령액이 증가하는 거겠네요.
아니, 근데 기금이 고갈되면 어떡해요? 우리 못 받아요?
그럴 일은 절대 없습니다. 국민연금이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지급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국가의 당연한 의무이므로 지급 중단 우려는 없습니다.
아, 국민연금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불신이 있었던 분들에게는 정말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키워드를 알아볼까요? 두 번째 키워드는 국민연금 가입 대상이네요.
네, 이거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다들 국민연금에 가입되어 있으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가입이 되어 있는데 장점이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빨리 가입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가입 대상이 되는지 알아야 가입을 하죠.
지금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 국민연금 가입 대상은 국내에 거주한 만 18세 이상 60세 미만 국민인데요. 예외도 있으니까 자세한 사항은 국민연금 온에어 채널을 확인해주세요.
아, 만 18세 이상 60세 미만 국내 거주 국민이요? 메모해 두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네, 세 번째는 수급 연령인데요. 저도 이거 정말 궁금했었는데 연금은 언제 다시 돌려받을 수 있나요?
네, 국민연금을 최소 10년 이상 납부하셨다면 연금을 돌려받으실 수 있는데요. 출생연도별로 61세부터 65세 사이에 연금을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연금액은 평균 소득액과 가입기간에 따라 산정이 되기 때문에 올해 납부하면 그만큼 더 돌려받는다는 사실 눈치채셨나요?
산정액이 궁금하시다면 국민연금 홈페이지의 내 연금 알아보기에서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
네, 저희가 이렇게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유익한 시간 되셨을까요?
네.
네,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감사합니다.